빌딩즈의 윤상현, 오늘은 유월달 매각 사례 준비해봤습니다.
조환입니다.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한남동 육백팔십삼의 백 번지가 매각되었습니다. 사십구억 오천만 원에 매각이 되었고 대지면적 이십육 평, 연면적 삼십구 평, 건폐율 오십이 퍼센트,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 지상 삼 층의 건물이었고요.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는 건물입니다. 주변역은 한강진역 육 호선과 삼백팔십 미터 정도, 한남동 카페거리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한남동 카페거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 말부터 나인원 한남 입주가 이루어지면서 조금 더 핫해진 상권이라고 보여집니다. 건물과 접한 도로폭은 조금 좁고 경사가 약간 있지만 유동인구는 많은 입지입니다. 해당 건물은 연예인 변정민님께서 매도하신 건물입니다. 이십일 년도 칠월에 신축되어 있는 건물을 이십육억 원에 매입을 하셨고 당시 이십사억 원에 대출을 받으시며 부대비용 포함 약 현금 삼억 사천만 원 정도 투입한 매물입니다. 매입을 하시고 나서 약 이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에 닥터마틴이라는 우량한 임차사가 입점이 됐고요. 올해 사십구억 오천만 원에 매각을 하시면서 액면가로 이십이억 원의 차액을 남기셨습니다. 이자를 제외한 약간의 임대 수익까지도 보셨던 매물이고요. 이십일 년도에 삼억 원 정도의 현금을 투입하셔가지고 성공적으로 차익을 보신 굉장히 좋은 소액대 사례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만 개인 명의여서 양도소득세는 꽤나 나올 것 같습니다. 현재 매각가 기준으로도 삼 퍼센트 이상 나오는 수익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액으로 매입할 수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사례는 논현동 팔십이 번지고요. 매매가는 백십칠억, 평당 일억 삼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대지면적 팔십육 평, 연면적 이백삼십일 평, 건폐율 사십구 퍼센트, 용적률 이백사십칠 퍼센트, 용도지역은 제삼 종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건물이 위치한 곳은 이제 학동역 북쪽으로 안테나 사옥이랑 유재석 씨가 또 매입한 그런 사례로 유명한 지역으로 좀 알려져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이제 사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고 또 북향 도로를 좀 끼고 있어서 건물이 좀 가지고 있는 좀 이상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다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기존에 그 매각된 당시에는 건물이 공실이었는데 그 전에도 엔터테인먼트 사옥으로 좀 사용되었던 점을 좀 봐서 그런 통사옥 수요가 좀 있는 지역이고 주차가 좀 편하게 좀 되어 있는 점이 아마 그런 사옥 수요로 좀 이어지지 않았나 좀 싶습니다.
음,
주변 또 거래 사례를 보면 평당 이제 일억 초중반대로 좀 형성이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 좀 적정한 금액으로 좀 거래된 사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역세권의 북향 코너에 건물이 다 완성되어 있는 건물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저도 여기를 이제 브리핑하면서 여러 번 가봤었는데 주차가 굉장히 좀 편하게 잘 되어 있더라고요.
네.
직접 사용하시는 분이 매입하셨어도 괜찮은 입지고 괜찮은 금액이었고 괜찮은 건물 컨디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대치동 구백팔십칠의 삼 번지가 매각되었습니다. 대지면적 육십칠 평, 연면적 이백십사 평, 건폐율 사십구 퍼센트, 용적률 이백사십구 퍼센트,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육 층 규모의 건물이었고요. 앞쪽에 도로 너비는 팔 미터에 접해 있는 건물입니다. 이번 사례는 워낙 유명했던 거래 사례고요. 연예인 조정석님께서 설립한 법인에서 매각한 사례입니다. 입지는 대치동 학원가에서 은마아파트 사거리 이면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매입 당시에는 앞쪽으로 아파트 공사 현장이 한창 진행 중이었던 조금은 낙후된 느낌이 있었지만 현재는 신축 아파트들이 다 이제 입주까지 완료된 상태로 굉장히 쾌적한 느낌을 주는 지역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주택 건물을 매입하셨고 공사를 시작해 이천이십 년도 준공 후 일부 사용을 하시면서 일부 임대 수익을 보셨던 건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번에 매각을 하기 전에 전층 학원에서 매각가 기준 연수익률 약 삼 퍼센트 수준으로 임대를 완료하고 매각이 된 걸로 파악이 됩니다. 이천십팔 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사실 건물 시장에 대해서 진입이 많지는 않았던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팬데믹 불장이 오기 직전이라서 건물 투자에 대한 수요가 많지는 않았던 상황이었을 텐데 대단한 결정을 하시고 그 당시에 건물을 잘 매입하신 걸로 보여집니다. 이천십팔 년도 삼십구억 원에 매입을 하셔가지고 준공 후 백십억에 매각을 하였는데 어, 신축 당시 기준 건축비를 생각을 하면은 평당 약 칠백만 원 정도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부대 비용까지 포함해가지고 총 오십육억 원 이상은 사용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액면적으로 오십억 원 정도의 차익을 보셨다라고 보여집니다. 매수자 입장에서는 대치동에 완성된 건물을 매입하셔서 장기적으로 임대 수익을 보시면서 건물을 운영하실 수 있는 조금 편안한 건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다음은 청담동 십팔 다시 구 번지가 거래가 됐습니다. 매매가는 백삼십오억, 평당 일억 이천이고요. 대지면적 백오 평, 연면적 이백팔십사 평, 건폐율 사십팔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구 퍼센트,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 규모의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입지를 한번 보면 영동고등학교 북쪽에 좀 위치해 있으면서 이제 강남구청역을 한 육 분 거리로 좀 이용할 수 있는 거리인데, 여기가 이제 올라오는 길 언덕길이다 보니까 좀 도보로 이용하기 좀 힘든 그런 입지라고 좀 생각이 들고요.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좀 백칠십억으로 좀 진행을 했다가 매도인의 좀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주변 거래 사례 대비 금액적으로 일단 큰 메리트가 있는 물건이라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건물 이제 바로 한 도보 일 분 거리에 농구 선수이자 지금 이제 감독님이신 전주원 감독님께서 매각한 사례가 좀 있습니다.
전주원. 전주원 감독님께서 매각하신 사례는 이제 신축해서 평당 이억 이천만 원 정도로 매각을 하셨고, 해당 건물이 위치한 곳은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죠.
네. 네, 전주원 감독님이 매입하신 곳은 일 종이고요. 지금 소개시켜드린 사례는 이 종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삼거리 코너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일반적인 도로를 좀 접한 건물들보다는 가시성이 좀 확보되어 있는 그런 특징을 좀 갖고 있습니다. 상가주택이고 매도인 책임 명도와 이제 주택 부분 용도 변경 조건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노후화가 좀 심해서 신축 또는 이제 리모델링을 좀 검토를 해야 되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신축을 하게 되면 매매가와 합쳐져서 전체적인 볼륨이 좀 많이 크다고 좀 느껴져서 아마 매입하신 분이 리모델링 목적으로 좀 매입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주변은 웨딩 업체와 헤어샵, 스튜디오, 그다음 고급 음식점 같은 업체들이 좀 들어와 있고, 조용하고 좀 프라이빗한 분위기가 좀 형성되어 있어서 직접 사용할 목적이 아니라면 그런 업종들로 임차를 구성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사동 오백육십일의 십육 번지 외 세 필지가 매각되었습니다. 매가 사백육십팔억 삼천육백만 원에 매각이 되었고요. 대지면적 이백삼십삼 평, 연면적 육백육십팔 평, 건폐율 오십사 퍼센트, 용적률 이백구십이 퍼센트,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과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 혼합된 노선상업지역이었습니다. 도로 너비는 앞에 도산대로 오십 미터, 그리고 측면에 사 미터 도로에 접해 있는 건물이었습니다.
위치는 을지병원 사거리에서 신사역 방면으로 넘어가는 언덕 꼭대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시장에 오래 있던 매물이고 공실 상태를 유지한 상태로 매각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도산대로변은 입지와 상황에 따라서 평당 약 이억 원에서부터 최대 오억 원까지도 매각 사례가 있는 지역입니다. 해당 건물은 평당 약 이억 원 정도로 매각된 사례로 굉장히 저렴한 금액대로 매각이 되었습니다. 그치만 신축이 필요한 컨디션이고 노선상업지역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일반 상업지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의 면적 비율만큼 가중 평균하여서 용적률과 건폐율이 정해집니다. 다만 해당 필지 자체가 일반 상업지 비율이 좀 적은 편이다 보니까 가중평균으로 계산이 되는 용적률이 조금 아쉬운 필지입니다. 추가로 배면부에 경사도가 있어가지고 어디서부터 일 층으로 적용받을지도 좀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뒤쪽 배면부 쪽으로 일 층으로 산정을 받게 돼버리면은 대로변 정면에서 봤을 때 층수를 좀 손해볼 수 있는 필지 조건이라고 보여지고요. 어, 따라서 여러 상황을 고려해 봤을 때 좀 유리한 방향으로 용적률을 최대한 사용할 수 있는, 새로 계획하는 설계가 부동산의 가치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매매 사례 말씀드리겠습니다. 청담동 백오 다시 이 번지가 거래가 됐고요. 매매가는 백십이억, 평당 이억 원 수준의 거래가 됐습니다. 대지면적 오십사 평, 연면적 백오십 평, 건폐율 사십구 퍼센트, 용적률 백팔십이 퍼센트입니다. 용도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 조성된 건물이고요. 준공일은 십일 년 정도 돼서 건물의 노후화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 근생 건물입니다. 입지를 한번 보면 청담동 최북단에 위치해 있고요. 이쪽 지역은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이 압구정 로데오역인데 도보로 한 십사 분이 넘게 걸리는 거리여서 도보 접근성이나 이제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지 않은 지역입니다. 인근으로 이제 에테르노 청담이나 원어 청담처럼 이제 고급 주거 시설들이 들어오고 있고 기존에도 좀 고급 주거지로 유명했던 입지인 만큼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가 좀 형성돼 있어서 주거 시설 이외에도 이제 엔터테인먼트나 아니면 회사 사옥들, 갤러리 이런 수요들이 좀 많은 입지입니다.
음.
건물이 이제 남향 삼거리를 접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일조 사선 제한의 영향이 좀 크다 보니까 삼 종 일반 주거 지역에도 불구하고 용적률을 이제 전부 다 활용하지 못한 그게 이제 건물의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러므로 이제 연면적 확보를 좀 하기 위해서 지하 이 층까지 파서 최대한 연면적을 좀 확보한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고, 용적률이 여유가 있어도 추가 개발 가능성은 없다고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변 매매 사례를 보면 이제 도산대로와 접해 있는 부분은 이억 중반대, 비싸게 또 후반대까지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 이면에는 이제 일억 중반 정도가 좀 시세라고 좀 보여지고 있거든요.
음, 네.
그거에 비해서는 좀 많이 비싸게 좀 거래된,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투자 사례가 좀 아닌가 싶습니다.
매도자 입장에서는 이천십팔 년도에 오십삼억 원 정도로 매입을 하신 것 같은데 매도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투자 사례로 보여지네요.
맞습니다. 지금 칠 년 정도 보유하고 매각을 하셨는데 보유 기간 동안 건물의 건축 행위도 없이 단지 보유만으로 이런 큰 차익을 벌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사례들을 봤을 때 느끼는 게 진짜 매각은 타이밍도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쵸. 네, 여기까지 유월달 매각 사례를 준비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빌딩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Take my mind and run with you.